안녕하세요, 제일검입니다. 자, 장 시작 30초 전이네요. 종합지수 2900이 무너졌어요. 자, 밑에서 폭락을 하고 난 다음에는 한번 잘 보시고, 그래서 종목이 좀 상당히 좀 중요하고, 미장도 아주 그냥 대폭락을 맞았는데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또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습니다. 자, 지금 딱 2900. 아무튼 매매는 이럴 때는 매매를 자제하고 버텨주는 놈들, 관심 종목에서 지지선을 버텨주는 놈들, 그런 놈들로만 일단은 좀 집중을 해서, 자, 요놈은 저 상한가 가서 조금, 14,000 위에서 출발했어야 되는데 조금 한번 더 보고, 요는 지금 20%인데 14,000원이 제일 지금 얘가 좀 무겁습니다. 14,000원. 14,000원 부분 일단은 14,000원에서부터 조금씩 매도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재놓고 좀 바꾸만 바로 떠서 출발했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다 팔았습니다. 팔자마자 빠지죠. 자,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눌러서 잡긴 잡았는데 바로 <clears throat> 반등은 바로 안 나올 것 같아서 바로 한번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게 조금 잡았는데 물량을 따다다다다닥 잡았는데 바로 못 치면은, 그죠? 바로 봤었죠. 뭐 3만원이라도 손해보고 1%는 아니더라도 한번 일단은 빠져나오는 걸로. 자, 많이 내리죠. 자, 내리는 각도를 보면은 캔들 모양이 이렇게 해서 장대 음봉으로 연출이 되면은 바닥을 다져도 좀 어느 정도는 반등은 줘요. 하지만 여기까지 다시 올라가기는 힘들어지는 부분이야. 때문에 계속 빠진다. 자, 이렇게 조금 확실하게 팔을 때는 다 그냥 다 전량 팔아버리는 게 좋습니다. 20% 한번 입질만 한번 해볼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500원까지 한번. 요놈은 이제 간간히만 보게. 자, 입질만 한번 해볼게요. 그냥 처음에 여기서 물량을 따다다다닥 잡았는데 부담스러워. 그럼 잽싸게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아, 좀 빨랐네. 한번 더 눌러주겠네. 여기서 양봉이 바로 매수가 되자마자 제 시나리오는 바로 양봉이 이렇게 나와줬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못 올라가니까는 잽싸게 파는 거예요. 1%도 안 되게 본전에서 그냥 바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다시 11,500원까지 내려왔었죠. 그럼 이 부분에서는 한번 또 매수 이렇게. 그럼 어차피 다시 한번 내려온다 하더라도 체결이 되는 부분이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얘는 다시 빠질 수가 있어요. 무너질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체결이 되면은 파는 걸로 가야 돼. 파는 걸로. 46,000원인데.
자, 한 번 더 쳐주나요? 아주 치열합니다. 자, 아침에 9시 땡 해가지고 한 15분간 쫙 올렸던 놈, 10분 동안 쫙 올렸던 놈들은 쫙 빠지는 거예요. 이래서 오전에 매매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9시 땡에 밑에서 출발하면 괜찮지만은 떠서 출발하는 놈들은 매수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조금 9시 한 15분, 20분, 30분 정도에 종목을 좀 찾아서 진정이 되는 놈들, 좀 진정하고 있는 놈들, 이런 놈들로 해서 타켓을 좀 삼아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33,000원 쪽 한번 기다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8%부터 한번, 야, 야, 씨, 안 내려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만, 음봉의 길이가 길죠? <clears throat> 그건 33,000원이네. 더 빠지겠는데? 이놈이? 33,000원이네. 정확히. 정확히 33,000원. 그죠? 정확히 33,000원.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면은 33,000원까지 <laughs> 승질이 급하면 안 돼. 이렇게 빨리면 안 돼. 또 33,000원 잡아야 하는데 또 좀 위에서 잡았기 때문에 물론 1% 차이죠. 1% 차이인데 위에서부터 이게 좀 잡았기 때문에 33,000원까지 내려와도 함부로 못 잡는 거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그냥 또 한번 빨아먹고. 이거 승질 급한 놈이 이거 또 작게 생겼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 승질 급한 놈이 작게 생겼어요 또 이거. 5만원은 조금 무서운데. 좀 높다. 팔겠습니다. 좀 이따가 안 무너지면 말고. 자, 이제 11시 20분 됐네요. 이제 좀 오전장 마감을 좀 해야 돼서. 자, 종합지수가 이렇게 봤을 때 자, 주식은 과학이다. 과학 맞나요? 그죠? 자, 오늘 밑에서 완전히 출발해가지고 살짝 무너뜨렸다가 다시 반등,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을 찍어주고서 올라가는 패턴. 지금 이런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좀 가장 좀 핵심적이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에 또 변종 바이러스에 지금 다우 지수하고 나스닥이 엄청 빠졌습니다. 전일 엄청 빠져가지고 우리나라도 여파가 좀 컸는데 다행히 지금 밑주발이 달려주고서 좀 반등을 주는 부분 상당히 좀 다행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종합지수에 따라서 크게 장이 출렁인다. 반등을 주는 구간에서는 한번 좀 잘 째려 보시고, 그죠? 그래도 종목들을 잘 선택을 하면은, 자, 올린 종목들 보면은 뭐 유엔젤 같은 경우는 눌러서 출발해서 올리는 부분, 그죠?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서 전일 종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음봉으로 내려오면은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아예 밑에서 21선에서 출발을 시켜놓고 이렇게 올리는 부분, 그러면 시가가 3.5에서 다시 올려서 만회를 한 전일 종가 부분으로 만회한 부분. 그리고 YJM 게임즈도 마찬가지로 장이 안 좋으니까는 많이 눌러서 출발했어요. 4.7% 빠져서 출발해가지고 매수할 자리죠. 그죠? 매수할 자리입니다. 그러니까는 장이 많이 빠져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어차피 버텨줄 놈들 더 많이 빠지면 어떻게 해요? 완전히 폭락장 나오면은 좀 빠지겠죠. 하지만 받쳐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YJM 게임즈도 매수할 자리에서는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된다. 자, 게임주들이 저렇게 좀 반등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자, 위메이드맥스는 지금 상한가에 한번 팔았는데, 한번 요놈은 여력이 좋아요. 여력이 좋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좀 더 빠져서 저는 지금 한 52,000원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젬백스지오 전날 올려드렸죠. 요놈이 계속 1,000원을 지켜줬던 이유는 장이 안 좋은데도 지켜줘. 그럼 장이 안 좋아도 얘는 올라가요. 조금만 반등을 줘도 올라가는 놈이거든. 근데 지금 여기에 매물에 걸려서 지금 힘을 조금 못 쓰고 있는 부분이고, 만약에 여기가 지금 변곡점 자리예요. 여기가 얘는 1200원이 변곡점 자리라서 1200원이 빠지면 1200원 쪽에서 끝난다. 그러면은 다음 날은 한번 눌러줄 수도 있는 소지도 있고, 아니면은 또 한번 올려갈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는 변곡점 자리 이렇게 한 번 더 오후에 튀겨줄지 아니면은 한번 쭉 빠져서 요 라인에서 뭐 1200원 밑으로 끝날지, 요런 부분에서는 일단 1150원 쪽으로 오면은 또 한번 뭐 반등의 소지는 있고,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인성정보는 어차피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눌러주는 구간이고, 자, 시스웍도 떠서 출발했죠. 떠서 출발해서 이렇게 좀 움직이고, 자, 전날 이렇게 올렸던 것들은 지금 급등들이 나왔던 애들은 어떻게 돼요? 한번 쭉 쳐주고, 그죠? 한번 쭉 쳐주고 잘 팔았죠. 이렇게 팔아줄 자리에서는 과감하게 팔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조정을 주는 부분이고, 요놈은 자, 다음 코이즈, 그죠? 코이즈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얘는 한 번 더 버벅거려야 돼요. 버벅거린다. 버벅거린다는 얘기는 힘이 없다. 하지만 21선 요 라인을 지켜줘야 된다. 한번 좀 보시고, 자, NHN 벅스, 그죠? 요놈도 마찬가지야. 설명드렸지만은 마이너스에서 출발할 때 21선 우에서 출발하면 잡아도 되는 부분이야. 그죠? 그렇게 될 때는 얘는 어떻게 돼요? 3.5% 빠져서 출발해서 지금 10%, 아까는 12%까지 쳤으니까, 그러니까 매수할 자리에서는 매수 한번 해봐도 된다. 장이 완전히 폭락장이 나온다? 오늘 개파락 해가지고 마이너스에서 종합지수도 출발하고 장이 안 좋았죠, 상당히. 그래도 21선 위에서 출발해 주면은 양호해 주는 부분이야. 양호. 장이 더 많이 빠져서 비리비리해 그러면은 잽싸게 빠져나오면 되는 거예요. 항상 대응이야, 대응. 주식은. 그럴 때는 이런 장에서도 결국은 하락장인데도 10% 정도는 먹을 수 있는 부분이야. 먹을 수 있는 부분. 이렇게 좀 보시고. 자, 뭐 다른 종목들 오늘 이트론, 야, 고생들 많이 하셨네. 그죠? 이때부터 제가 보기에는 저 같으면 팝니다, 아닙니다 했는데 계속 지금 물려있는 분들이 많은데 보니까는 오늘 제일 바닥에서 그래도 상한가를 한번 건드려준 부분. 자, 어찌됐든 간에 한번 또 쳐주면은 어떻게 쳐줄지 모르지만은 대응을 잘 하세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쌍고점을 찍고서 내려온다 하면은 위험한 부분이야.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비리비리비리비리 올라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올라가? 그러면 계속 지금 몇 개월째입니까? 지금 거의 지금 뭐 한 8개월, 10개월 다 돼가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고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내려오면서의 매물이 생겼기 때문에 또 한번 뭐 매물 소화를 시키고 올라갈라 그러면은 또 한참 걸릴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좀 보시고, 요 놈은 어차피 오늘 뭐 상한가 쪽이긴 한데 지금 뭐 어차피 팔아먹기 때문에 좀 더 보고서 오후에 한번 보고, 자, 이트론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EID 따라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하전기 올라가죠. 세 놈 다 똑같이 움직이는 놈입니다. 이렇게 좀 보시고, 오늘 바닥에서 이수앱 지수가 지금 이렇게 VI 걸리고 난 다음에 더 이상 안 내려오고 지금 버티고 있는 부분, 얘는 내일 21선 쪽으로 한번 내려와 주면은, 아니면은 이따가 오후에 한번 내려와 주면은 요 부분에서는 한번 보초를 한번 세워놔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 네오위즈도 한번 오늘 장대 양봉을 좀 뿜으니까 앞전 매물에 걸려서 다시 한번 뭐 요번 주에 27,000, 28,000원 쪽으로 와주는 부분이면은 한번 요 부분에서도 28,000원 부분에서도 한번 보초를 세워놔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고, 자, 위지윅 스튜디오, 그죠? 요놈도 21선 지켜주고 오늘 반등 이렇게 할 때는 또 올라가면 얻어맞기 때문에 한번 좀 보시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은 덱스터는 어떤가요? 자, 덱스터도 조금 약해요. 요놈은 마찬가지로 눌러서 출발하고 조금 반등을 주지만은 이지웍 스튜디오가 더 세다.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는 5일선, 11선 회복해주는 부분, 올라가면은 얻어맞고 5만원 쪽으로 가면 얻어맞고 이런 부분. 자, 테라젠 이덱텍도 오늘 좀 윗꼬리가 좀 길죠. 윗꼬리가 좀 길다. 윗꼬리가 길다. 너무 많이 내렸는데? 그죠? 이러면은 몇 프로 갔었나요? 23%. 자, 이러면은 또 조금, 아니, 너무 많이 빠져서, 자, 마무리하기 전에 일단, 그럼 보초만이라도 한번 세워놓고, 저점이라서, <laughs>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냥 대충 한번 잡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대충. 뭐 어차피 멍이 있으니까 한번 입질식으로 한번 또 좀 보고, 자, 1% 안에서는 한번 잡아보고, 아니, 아니다 그러면 1% 손절 보면 되는 거예요. 뭐 굳이 뭐 따질 게 있습니까? 뭐 주식이 뭐, 그죠? 이렇게 보다가 이게 뭐 하나씩 찍어 보다가 많이 눌렸네 이러면 한번 뭐 들어가 봐도 되는 거죠. 아, 메디콕스, 야, 이거 들어간다는 걸 잊어버렸네. 1,000원까지 내려왔었는데, 그죠?
아, 1,000원까지 내려왔었네요. 아까도 이거 1,000원까지 좀 본다 그랬죠. 1,000원까지. 자, 야, 진짜 내려온다니까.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 얘는 1,000원 정도 내 기다린다고. 근데 지금 잊어버렸어. 딱 1,000원까지. 그죠? 1,000원에서 지금 잡았으면 그래도 한 4%는 먹고 있겠죠. 최소한 4, 5%는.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리고 조정을 주는 부분, 이렇게, 진짜 1,000원까지 내려왔네. 귀신이 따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좀 종목들을 좀 분별을 해서 장이 안 좋아도 지켜줄 놈 지켜주고 갈 놈도 가주고 어느 정도 어중간하고 잔매물이 있고, 잔매물 설명했죠. 매물이 있으면은 절대 주식은 못 갑니다. 매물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의 매물이 쌓이면은 여기서 절대 못 가는 거예요. 단타도 마찬가지고 일봉 차트도 마찬가지고, 아시겠죠? 얼마든지 한번 상승을 보고 눌러줄 때 기다려. 저는 이때부터도 1,000원이라고 예상을 하죠. 예, 그런 부분. 자, 젬백스 지오도 잘 버텨주고 있네요. 젬백스 지오도 잘 버텨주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하셔야 돼. 장이 안 좋아 계속 빠졌던 장인데도 계속 얘는 1,000원을 지켜주네. 요놈은 1,000원을 지켜주려고 하는 놈들이네. 아, 그러면은 나는 1,000원 쪽에서 사봐서 1,000원이 무너지면 손절을 한번 해보자 하고서 그렇게 매매를 하셔야 돼. 아시겠죠? 그리고 얘가 1,050원 그러면 한번 1,050원부터 1,000원까지 매수해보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갈지, 어디서 올라갈지는 몰라 사실. 그죠? 그러니까는 포지션을 잡아주는 거예요. 포지션. 그렇게 될 때는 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각오가, 그러니까 손해 볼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거죠. 나는 1,000원에 내려오면 살래 하고서 안 기다리고 있는데 1,050원에서 출발해서 올려. 그럼 바로 쫓아봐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그때그때마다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니까 아무튼 오장들 잘 마무리를 하시고, 그래도 안 빠지는 종목들의 눈들을 좀 기울여 이게 쳐다보시는 걸로 가시는 게 좋아요. 종목 많이 늘리지 마시고, 아시겠죠? 항상 그런 부분에서 좀 집중하면은 좀 괜찮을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